오늘 함께 보실 말씀 우리 열왕기하 구 장 말씀입니다. 열왕기하 구 장 이십칠 절부터 삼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열왕기하 구 장 이십칠 절부터 삼십칠 절까지 말씀, 네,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유다의 왕 아하시야가 이를 보고 정원의 정자길로 도망하니 예후가 그 뒤를 쫓아가며 이르되 그도 병거 가운데서 죽이라 하매 이블르암 가까운 구르 비탈에서 치니 그가 므깃도까지 도망하여 거기서 죽은지라. 그의 신복들이 그를 병거에 싣고 예루살렘에 이르러 다윗성에서 그들의 조상들과 함께 그의 묘실에 장사하니라. 아합의 아들 요람의 제십일 년에 아하시야가 유다 왕이 되었었더라. 예후가 이스라엘에 오니 이세벨이 듣고 눈을 그리고 머리를 꾸미고 창에서 바라보다가 예후가 문에 들어오매 이르되 주인을 죽인 너 시므리여 평안하냐 하니 예후가 얼굴을 들어 창을 향하고 이르되 내 편이 될 자가 누구냐 누구냐 하니 두어 내시가 예후를 내다보는지라. 이르되 그를 내던지라 하니 내려던지매 그의 피가 담과 말에게 튀더라. 예후가 그의 시체를 밟으니라. 예후가 들어가서 먹고 마시고 이르되 가서 이 저주받은 여자를 찾아 장사하라. 그는 왕의 딸이니라 하매 가서 장사하려 한즉 그 두골과 발과 그의 손 외에는 찾지 못한지라. 돌아와서 전하니 예후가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그 종 디셉 사람 엘리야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라. 이르시기를 이스라엘 토지에서 개들이 이세벨의 살을 먹을지라. 그 시체가 이스라엘 토지에서 거름같이 밭에 있으리니 이것이 이세벨이라고 가리켜 말하지 못하게 되리라 하셨느니라 하셨더라. 아멘. 네, 오늘 우리 열왕기하 구 장 말씀입니다. 오늘 이제 모든 이제 아합의 가문이 다 끝나게 되는 일을 이제 말하고 있는데요. 음, 특별히 이제 오늘 본문은 아하시야라고 하는 남유다의 왕과 이세벨이라고 하는 그 이, 이 아합의 아내까지 이제 다 아, 죽음을 당하게 되는 이제 모습을 보여줍니다. 어, 하나님께서 예고하시고 약속하셨듯이 하나님께서 그 악한 에, 이 아합의 모든 가문들을 하나님께서 멸절하시고 심판하시는 그 장면을 통해서 우리는 음, 하나님이 참 잔인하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하나님은 죄악에 대해서는 어, 일말의 여지가 없으신 분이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땅에서도 마찬가지, 마찬가지로 어, 하나님께서 이 땅의 여러 악을 어, 그냥 아합 당대에 하나님께서 아합을 멸절하실 수도 있었지만 하나님께서는 기다리시고 그리고 돌이키시기를 에, 기다리시는 분이시지만 결국 하나님의 심판의 때에는 그 모든 것을 완벽하게 어, 하나님이 그 악한 것을 심판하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우리 눈에 보기에는 지금도 악이 여전히 활개를 치고 세상에 여러 죄악들이 많은 것 만연해 보여서 마치 하나님이 안 계신 것 같은 느낌이 들기도 하지만 결국 하나님의 때에 이 모든 악함들이 하나님 앞에서 심판당한다는 사실을 어, 우리 잊지 말아야 할 것이고요. 어, 그때를 우리가 어, 소망하고 기대할 수 있으려면 우리 또한 죄에서 돌이켜 하나님께로 향해, 향해야 한다는 사실을 예, 보여주고 있는 본문이기도 합니다. 오늘은 그 하나님의 심판, 즉 자신의 죄가 드러났을 때에 예, 이 사람들의 다양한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그 죄에 대한 반응, 또 심판에 대한 반응을 볼 수 있는데요. 먼저 아하시야라고 하는 유다, 남유다의 왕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어, 이십칠 절에 보면 아하시야가 요람 왕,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왕 요람 왕이죠. 그리고 자신의 숙부이기도 합니다. 어, 자신의 삼촌이자 아, 자신의 엄마의 이제 예, 형제죠. 자신의 이제 숙부인 그 요람의 죽음을 보고 어, 이십칠 절에 보면 도망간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유다의 왕 아하시야가 이를 보고 정원의 정자길로 도망하니 예후가 쫓아가서 그도 죽이라 하매 어, 그 비탈에서 이 아하시야를 치게 되니까 므깃도까지 도망하여 거기서 죽은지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즉 이 심판 앞에 보인 이 나약한 인간의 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아하시야는 도망가고 있습니다. 어, 두려움이죠. 그러니까 죄에 대한 심판은 죽음이라는 것으로 어, 그 심판을 받아야 하기 때문에 그 죽음 앞에서 인간은 두려워하기 마련입니다. 그리고 그 죽음을 부정하거나 또는 그 심판에서 멀어지고자 나름 발버둥 치면서 애쓰는 것이 도망가는 것이죠. 죄를 지은 자의 모습이 두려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담이 선악과를 먹고 나서 한 첫 번째 반응이 두려움이었죠. 두려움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목소리를 피하여서 숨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부끄럽고 비참한 초라한 모습을 때문에 무화과나무 잎으로 가리는 것이 바로 죄를 지은 자의 일반적인 인간의 모습이죠. 그래서 수치감, 부끄러운 모습과 그리고 스스로에 대한, 그 스스로에 대한 부끄러움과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하나님을 피해 도망가는 것이 인간이 하나님의 심판을 마주했을 때 나타나는 자연스러운 반응입니다.
그러니까 아하시야는 자신의 살, 어쨌든 도망가도 사실 산다는 보장을 스스로도 할 수 없지만 하나님 앞에서 도망간다는 것이 의미가 무슨 의미가 있겠, 있겠냐마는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두려움 때문에 하나님의 심판을 마주하기, 마주하기 어렵고 두려운 마음 때문에 도망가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아하시야가 사실 살 길은 도망가는 것이 아니라 바로 회개하는 것이었겠죠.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것이었을 것입니다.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은삼십에 팔아 넘겼을 때, 예, 그리고 나서 그로 인한 죄책감과 두려움 때문에 이 유다는 이 회개하기보다는 자신의 이제 목을 매는 일을, 예, 스스로 목을 매는 일을 결정했던 것처럼 이, 이 심판을 마주한다는 게 얼마나 끔찍하고 두려운 것인지를 보여주게 되죠. 반면에 베드로는 어, 유다의 죄, 유다의 잘못과 비견했을 때 결코 가볍지 않은 베드로의 죄였지만 베드로도 두렵고 어, 이 무서운 도망가고 싶은 심정이었겠지만 이 베드로는 자신의 죄와 심판 앞에서 어, 자신이 얼마나 어, 철저한 죄인인지를 깨닫고 예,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어, 회개로 돌이키게 됐던 모습을 볼 때 아하시야가 살 수 있는 길은 도망이 아니라 회개였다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대부분의 인간은, 우리를 포함한 사람은 이제 하나님의 심판 앞에 또는 자신의 죄가 드러났을 때 두려움과 수치심 때문에 도망가고 또 부정하려고 애씁니다. 그게 이제 우리의 일반적인 모습이죠. 그런데 또 다른 한 명의 이제 또 심판을 받아야 될 사람의 모습은 좀 사뭇 달라 보이기도 합니다. 어, 이세벨이라고 하는 이제 사람인데요. 음, 삼십 절에 보니까 예후가 이스라엘에 오니 이세벨이 듣고 눈을 그리고 머리를 꾸미고 창에서 바라보다가 라고 얘기합니다. 어, 아하시야는 겁이 많고 두려웠기 때문에 도망갔던 반면에 이세벨은 이제 예후가 자기를 죽이러 자기 차례가 되었음을 직감하고 나서도 도망가거나 또는 멀리 어디로 숨지 않고 당당하게 한껏 자신의 모습을 치장하고 어, 자신이 이렇게 그 이 마지막 모습이 그렇게 초라하게 되지 않도록 아주 대단한 허세와 만만치 않은 모습으로 어, 예후를 마주하고 있는 모습을 봅니다. 어, 보통 여자가 아니죠. 자신의 죽음을 직감했는데 한껏 자신 머리를 구-, 머리를 꾸미고 눈을 그리며 화장을 하면서 어, 예후를 맞이하는 이 당당함이란 어, 이 이세벨이 정말 보통 여자가 아니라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찌 보면 신앙을 이제 제외하고 보면 굉장히 대담하고 영리한, 어, 그런 여성이라는 사실을 보여주게 되죠.
어떻게 자신의 죽음 앞에 그렇게 당당할 수 있을까? 그리고 하나님의 심판 앞에 어떻게 이렇게 어, 이 대담할 수가 있을까라는 것을 생각해 보면 어, 인간이 한 인간이 자신의 교만함과 그리고 자신의 이, 그, 이 교만함의 극치가 어, 이세벨의 모습을 통해서 드러나는 것 같습니다. 물론 아마 이세벨의 마음은, 마음은 두려웠을 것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어, 걱정스럽기도 하고 자신의 죽음 앞에 굉장히 겁이 나기도 했겠죠. 그런데 그것을 어, 겉으로 한껏 치장하는 모습으로 어, 전혀 겁먹지 않았음을, 그리고 하나님의 심판 앞에 아주 당당하게 마주할 수 있는 어, 대담함이 있다는 사실을 그의 겉모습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의 속은 어떨지 모르겠지만 하나님의 심판 앞에서 아, 끝까지 자신의 죄악을 인정하지 않고 당당하게 하나님의 심판을 마주하고 있는 이세벨의 모습을 보면 아하시야와는 좀 상반되긴 하지만 끝까지 하나님의 심판 앞에 자신의 겸손함, 엎드리는 것보다는 자신이 당당하게 그 심판을 마주할 수 있는, 마치 하나님과 대적하여서 싸울 만한 대항마가 될 수 있는 것처럼 이세벨의 모습을 보여주게 되죠. 대부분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심판을 마주했을 때 아하시야와 같이 두려운 마음에 도망가거나 숨기 마련이지만, 혹은 몇몇은 이, 이세벨처럼 하나님의 심판과 죄를, 자신의 죄를 마주하고 하나님의 심판을 마주했을 때 굉장히 당당하고도 두려움 없는, 그리고 아주 고개를 빳빳하게 한, 한껏 어, 자신이 하나님과 하나님의 심판 앞에서도 전혀 기죽지 않고 주눅들지 않고 자신이 당당하다는 사실을 보여주는 아주 교만한 인간의 모습을 또한 일부는 보여주는 것 같기도 합니다. 끝까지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기보다는 자신이 잘못한 것이 없고 자신이 하나님 앞에서 전혀 위축될 것이 없는, 어, 내 주먹을 믿는, 나 자신을 아주 소중하게 생각하는 어, 그런 교만한 자의 모습을 보여주게 되는 게 바로 이세벨의 모습이죠. 이세벨이 살 수 있는 길은 음, 한껏 치장하여서 그 두려움을 감추는 것이기보다는 마찬가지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것이었을 것입니다. 자신의 지난날의 삶들을 회개하고 어, 자신이 얼마나 모질한, 그리고 자신이 얼마나 끔찍한 일을 저질렀는지를 기억하고 어, 깨닫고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일이 바로 그가 어, 살 수 있는 길이라는 사실을 보여주게 되는 거죠. 어, 결국 음, 이 자신이 가장 잘 자신을 알고 있고 자신을 따르고 자신을 섬겼던 어, 내시 두어 사람으로 인하여서 창에서 떨어져 몸이 산산조각 나게 됩니다. 어, 결국 두개골과 손과 팔을 제외한 어, 몸은 형체를 알아볼 수 없게 되었고, 어, 그로 인해서 겨-, 정상적인 어, 시신을 수습해서 장례를 치르는 일들이 불가능하게 되었습니다.
결국 하나님께서는 이 아합의, 아합의 아들 요람, 그리고 그의 부인이었던 이세벨, 또 그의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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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요람의 또 그 조카였던 아하시야 왕까지 하나님께서는 그 아합 가문에 연결된 자들을 모조리 하나님이 심판하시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후는 아마도 이런 심판의 과정들을 본인을 통해서 이 일들이 성취되는 것을 보면서 아마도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을 가지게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전에 이세벨이 나봇이라는 사람을 죽이고 그의 포도원을 자기의 남편에게 주었던 경, 일이 있었거든요. 그때 아합이 그 나봇의 포도원을 취하러 갈 때 예후가 그 옆에서 경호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아합이 그 나봇의 포도원을 취하는 그 과정들을 보면서 또 일련의 그 시간들을 보면서 아마 예후는 그 모든 것을 가장 가까이에서 본 사람으로서 그의, 그의 이 하나님의 말씀을 저버리고 그리고 그 죄와 그리고 끊임없는 이 욕심의 끝이 무엇인지를 아합은 그의 아합의 죽음과 그의 아들의 죽음과 조카의 죽음과 그리고 이세벨의 죽음을 보면서 아마 하나님의 심판이 얼마나 어, 이 완전하고 어, 그리고 끝내 그 심판이 이루, 이루어지게 될 것을 아마 보게 되었을 것 같습니다. 어, 우리가 일반적으로 그 사회에서 뉴스를 보면 음, 뭐 비리 혐의나 뭐 횡령 혐의나 뭐 이런 여러 가지 그 죄가 드러났을 때 예, 처음 그 사람들이 그 죄에 대한 반응은 뭐냐면 어, 모르쇠로 일관하는 거예요. 아, 나는 그런 일이 없다, 모르겠다. 예, 보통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권력의 예, 최상층에 있는 사람들은 어, 네, 기억이 없다. 네, 처음에는 이제 자신의 죄를 부인하죠, 부정하죠. 그런 일이 없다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나중에 그런 것들이 드러나게 되고 하나하나 증거가 나타나게 될, 될 때 예, 그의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침묵하게 되는 경우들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하루를 살아가면서 음, 우리의 죄가 분명히 드러나는 데 경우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이것인데 내가 오늘 선택한 결로, 결정은 하나님의 말씀과 반대되는 경우들이 있, 있고요. 그런 것들이 기억이 안 날 때가 있지만 또 그것들이 명확하게 기억이 날 때가 있습니다. 그 우리의 죄가 드러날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죄를 모르쇠로 일관하거나 또는 도망가서 자취를 감추거나 또는 이세벨처럼 당당하게 나는 죄, 죄를 저지른 적이 없다라고 교만하게 당당하게 그 하나님의 심판에 맞서는 그런 교만하거나 무기력하거나 두려워하는 인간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기꺼이 회개함으로 우리의 잘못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붙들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성령께서 우리 마음에서 우리의 죄에 대한 것을 깨닫게 하시고 우리 마음속에서 하나님의 말씀과 말씀대로 순종하지 못한 우리들의 선택들을 기억나게 하신다면 그것은 우리로 하여금 어, 이 죄에 대한 두려움 속에서 다시 한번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시는 것이니 우리로 하여금 다시금 하나님께 돌이킬 수 있는 시간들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끊임없이 이 회개를 통하여서 우리의 육신과 우리의 본성의 방향은 계속해서 사탄이 유혹하는 방향으로 자꾸만 끌려가게 되겠지만 그 끌려가는 와중에서도 우리는 계속해서 하나님 쪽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계속 그 방향을 전환하는 일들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가 유일하게 이 땅에서 살아갈 수 있는 길이라는 사실을 보여주게 되는 것이고요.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백 퍼센트 완벽한 전혀 죄를 짓지 않는 삶을 요구하시지는 않습니다. 우리를 너무나 잘 알고 계시기 때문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무엇이냐면 혹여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못했을 때에는 반드시 회개함으로 그 길에서 돌이켜 하나님께로 향하길 원하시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참된 믿음, 진짜 믿음의 증거, 믿음이라고 했을 때 그 믿음을 증거할 수 있는, 그 믿음이 정말 참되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명확한 증거 중에 하나는 뭐냐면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진정한 회개가 있는가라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해야 될 일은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고 순종하기 위해서 애쓰지만 우리가 그 말씀대로 순종하지 못했을 때는 회개함으로 돌이키는 것입니다. 이 회개는 단순히 후회하거나 아쉬워하는 것 정도가 아니라 그 길을 완전히 반대로 돌이키는 것을 얘기합니다. 우리가 사탄의 말을 쫓아, 유혹에 쫓아 우리의 본성대로, 욕심대로 선택했다면, 그것을 깨닫게 되었다면 우리는 도망가거나 숨거나 모르쇠하거나 당당하게 하나님을 마주하지 말고 우리가 되돌아 다시 하나님께로 돌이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겸손한 태도와 모습이 우리의 믿음 생활 가운데 가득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아하시야와 이세벨의 모습을 봅니다. 죄를 마주했을 때, 자신의 죄가 드러났을 때, 하나님의 심판을 마주했을 때 도망가는 아시아, 아하시야와 또 당당하게 자신은 잘못이 없다라고 꼿꼿하게 마주하는 이세벨의 모습을 봅니다. 하나님, 우리는 교만하거나 두려워하여서 숨는 것이 우리들의 일상 일반적인 모습이지만 하나님, 우리가 유일하게 살 길은 하나님께로 다시 돌이키는 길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말씀대로 순종하기 위해서 애쓰지만 우리가 누군가를 대하는 관계와 감정 속에서 태도와 말과 행동들 통해서 또 오늘 우리가 선택하는 모든 결정들 속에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아, 하나님, 사탄의 유혹 가운데 우리의 본성을 따라 탐욕과 욕심을 따라 선택한 길이 있다면 우리가 숨거나 또는 두려워하거나 도망가거나 당당하게 마주하기보다 하나님께로 우리의 길을 재빨리 돌이켜 엎드려 겸손하게 하나님께 하나님의 은혜를 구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가 회개하는 것을 멈추지 않게 하시고 주님께로 돌이키는 일을 멈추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유일한 살 길이 회개에 있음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만이 우리를 살리실 수 있음을 고백하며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겸손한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우리를 붙드시고 인도하실 주님을 찬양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